비카!
비카!
홍단장이 간다!
휴가 때!
머니.
와! 자, 지금 현재 기간은 한국전력 빅스톰 선수들의 휴가 기간입니다. 네, 저번 주부터 해갖고 이번 주 쭉 휴가 기간인데 저희가 여기를 왔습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는 바로 한국전력 빅스톰의 체육관입니다. 여러분들. 체육관에 왜 왔냐? 제가 또 정보를 얻었어요. 어떤 정보냐? 우리 빅스톰 선수들 중에 몇몇 선수가 휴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체육관에 나와서 개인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찾아왔습니다. 예. 자, 휴가라고 하면요, 뭐 여행을 가든지 아니면 뭐 데이트를 하든지 아니면 뭐 집에서 쉬든지, 예, 개인 운동을 할 수도 있고요.
그쵸, 그쵸.
자, 그래서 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거예요. 선수들이 대체 휴가 때 뭘 하는지. 그래서 저희가 직접 찾아왔고요. 자, 오늘 보시면 총 기획 연출은 접니다. 그리고 카메라맨은 네, 유수아 치어리더고 엑스트라
접니다.
주연, 주연, 주연.
되겠습니다. 엑스트라. 자, 저희가 <laughs> 직접 카메라를 들고 찍는 거라서 다시 한번 전문가가 아니에요, 저희는. 그러니까 우리 뭐 장면들이 이렇게 매끄럽지 이어질 수... 아, 에, 에, 이렇게 없어요.
네, 이렇게 매끄러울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점은 좀 양해 좀 해주시겠고요. 예, 사전에 우리 선수들한테 동의를 구하고 하는 거니까 예, 그런 점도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홍단장이 간다. 휴가 때 뭐하니?
뭐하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예, 여기가 지금 체육관 입구고요. 예, 저희는 이렇게 예, 유수아 치어리더가 카메라를 들고, 카메라를 들고 옆에 있는 우리 엑스트라 김지혜 치어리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예, 휴가 때 뭐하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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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뭐야, 이게 뭐. 야, 우리 박태환 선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비카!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예, 간단하게 좀 인터뷰 좀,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휴가 때 뭐하고 지내셨어요?
잘 먹고 잘 쉬고 운동을 하려고 계획했습니다. 코보컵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야, 자, 그러면 오늘만 나온 겁니까?
네.
아니면 내일도 나와요?
아, 저 평일에는 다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오, 홍재학 선수 이거 사실입니까? 아니요.
아,
자, 예, 저희 우리 치어리더가 약간 좀, 예, 좀 부실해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 치, 예, 치어리더가 혹시 배울 수 있는 혹시 뭐 운동이 있는지.
간단하게요?
그럼 뭐 스쿼트.
아, 스쿼트. 예. 그렇다면 스쿼트 한 동작만.
네.
예, 한 동작만. 자, 박태환 선수에게 배워보는 예, 스쿼트. 자, 우리 팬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해보세요. 예.
아, 전 제가 가르쳐 드린 거예요? 어, 그래요?
네, 그럼요.
제가 우리 저희 팀의 스쿼트를 제일 못하거든요.
아, 괜찮습니다.
네.
이게 무슨?
예, 괜찮아요.
아, 또 이게 가르치다 보면은 제가 또 늘 수도 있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네.
허리를 잡아놓는다는 느낌.
허리를 딱 고정시키고.
네. 그리고 엉덩이로 쭉, 엉덩이로 쭉, 네, 쭉 있다가 엉덩이로 하는 느낌입니다.
야.
무거우신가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오, 자, 자, 자.
가운데 맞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그러면 여기서 허리를, 허리를 네.
네.
딱 잡으시고 엉덩이로 하고 앉아보세요.
오, 자. 자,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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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세요.
네.
자, 이제 다음 운동 넘어갑니까?
네. 이제 저희 팀에서 이거를 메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철우 형. 네.
어, 이거, 예, 이걸 어디에 메고 해요?
나머지 이거를 이제 어깨에 이렇게 메고.
어, 이거 어떻게 해?
네.
한번 좀 먼저 좀 시범을 좀 보여주시면.
와, 하나, 둘, 셋, 넷, 열.
오, 둘, 셋, 넷, 야,
야.
야. 그렇다면 저도 한번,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겠는데요. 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올리세요. 올라가세요.
야, 잠깐만. 하나,
하나, 네, 살짝 올려드릴게요.
네, 하나. 오, 오,
어.
야, 이거 어떻게 해? 마지막 하나, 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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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어!
자, 이제 맨몸으로.
대단하십니다. 와. 그러면 배 복근은 당연히 있겠네요.
아, 그쵸.
그쵸? 야, 진짜 이거 없을 수가 없어.
아, 진짜로요?
공개.
카메라 위치가. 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
오, 그래. 와, 딱 있네, 선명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예, 휴가 때도 개인 운동을 하고 있는 우리 박태환 선수입니다. 예, 구슬땀 흘리면서 예, 우리 박태환 선수 오늘 네, 너무나 감사하고요. 예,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빅바!
와.
아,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하셨습니다.
아. 자, 공자 선수 어디 가세요?
바로 따라갑니다.
자, 아, 우리 공자 선수 오늘 휴가잖아요, 휴가. 휴가 기간인데 여기 또 웬일이에요?
아, 그래도 집에만 있기 좀 찌뿌둥해가지고.
어, 집에 그래도 우리 또 가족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가족 여행은 뭐 갔다 오셨나요?
아, 네, 그 얼마 전에 아버지 환갑이셔가지고 속초.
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속초로 가족여행 갔다 와서 이제 집에 있기가 좀 찌뿌둥 해갖고 네, 체육관 한번 나와주셨네요.
네.
그렇다면 우리 집에 있는 와이프에게 영상 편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피디님 잔잔한 음악 깔아주세요.
네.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럼요.
<laughs> 어, 항상 아, 뭐하는데? 아, 어, 항상 이렇게 응원해주고 항상 애기 혼자 잘 봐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
아, 마지막 사랑해. 휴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예, 개인 운동하는 선수분들이 계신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예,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개인 운동 하시면 되고, 예, 혹시나 뭐 필요하시면 뭐 제가 뭐 전화 좀 치어리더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 아니 괜찮아.
아니요? <laughs> 뭐 하실 거예요? 운동 뭐 하실 거예요?
아 원래 태환이랑 이거 좀 몸풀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예. 박태환 선수 지금 와, 웨이트.
태환아 빨리 왔네.
아, 박태환 선수 웨이트 지금 끝났어요 혹시?
역시 카메라 귀신.
와, 아니.
태환이랑 이거 그 게임에서 내기하기로 했거든요.
아, 둘이서?
네.
아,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겁니까?
커피 커피 내기 하기로. 커피 드실래요?
어, 어, 커피 내기예요 이거? 자, 우리 커피 내기. 공재학 대 박태환. 과연? 과연? 끝났습니다. 자, 승리의 세레머니 좀 부탁드릴게요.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예? 어떻게 된 거예요?
마지막에 집중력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아, 집중이 부족했고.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소윤 선수 인터뷰가 있겠습니다. 네.
아, 팀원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항상 많이 지켜주신 팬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승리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네, 팀원들에게 감사하고. 아, 알겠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오늘 경기에서 어, 승리를 거둘 수 있는 뭐,
아,
키포인트.
예.
키포인트 저의 자신감.
아, 자신감.
아.
태환이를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
예.
그거면 된 것 같습니다.
아.
원래 진정한 강자는 사- 약자를 이제 띄워줄 줄 알아야 돼요, 형.
아니요, 약자는 짓밟아줘야 돼요.
비겁한 변명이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께 예, 한 말씀.
네, 저희 연습 많이 했으니까 항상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빅바 한번 해주세요. 빅바.
빅 뭐야?
빅바.
빅바.
빅바. 커피 잘 마실게요.
태환아 커피 잘 마실게. 형한테 기프티콘.
비카.
피카!
하하, 여기 어디냐? 여러분들 여기는요, 센터 박지훈 선수의 집 앞입니다. 아, 또 정보가 들어왔어요. 어떤 정보냐? 박지훈 선수가 네, 지금 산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디에서?
오.
여기 동네에서 산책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산책하는 박지훈 선수를 저희와 함께 만나러 가시죠. 자, 저희가 예, 여기 지금 산책로입니다. 예, 산책로, 산책로에 왔고요. 예, 박지훈 선수, 우리 센터 한국전력 빅스톰 박지훈 선수가 예, 여기 산책로에서 산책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왔습니다. 어디인지 몰라요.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산책하시면서 <laughs> 가시죠.
아, let's go, let's go!
자, 자, 예.
박지훈 선수를 빨리 찾아야 돼요. 아, 박지훈 선수, 박지훈 선수! 자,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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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저, 저 인사 좀 해주세요. 픽바! 아니, 피카!
피카.
아니, 피카. 그럼 지금 산책은 왜 하시는 거예요?
비타민 D가 부족해가지고요.
비타민 D가. 음, 비타민 D가 왜 부족하세요?
햇빛 안 맞아서 그러겠죠.
아, 햇빛 안 맞아서.
오.
예.
비타민 D에는 사실 그 혹시 내과에서 비타민 D 주사 맞아본 적 있으세요?
아, 우리 박지훈 선수 얼굴에, 예. 얼굴에 그건 뭐예요?
점을 빼가지고.
와, 점이 굉장히 많았나 봐요.
오.
네.
어, 휴가가 지금 며칠째죠?
토일, 월, 화, 수, 목, 육 일.
뭐 했어요, 그럼 그동안?
그동안 굶고 굶, 굶고 다녔어요.
네. 네? 왜, 왜, 왜? 다이어트?
감독, 네, 감독님이 살 빼라 그랬어요.
<laughs> 야, 감독님 말씀 굉장히 잘 들으시네. 어디 뭐 여행 가거나 뭐 무슨 뭐 그러진 않고요.
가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네. <laughs> 여러분들 이거 지금 우리 실제 상황입니다.
세상에.
예, 가고 싶은데 돈이 없습니다. 우리 구단 관계자분들 보시면 예, 연봉 책정할 때, 네, 잘 좀 좀 부탁드리겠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스케줄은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산책하시고, 음, 내일은요?
잘 거예요. 내일 여자친구랑 계곡 가기로 했어요.
와, 또 여자친구가, 예, 본다고 생각하고
아, 너무.
네.
영상 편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니, 산책을 너무 불편하게 하시는 거 아닌지. <laughs> 손을 이렇게 모으고.
편하게 하세요. 예, 편하게. 어떻게 뭐 쭉 갔다가 다시 또 돌아오는 거예요?
네.
어, 어. 박지훈 선수 개인적인 목표는요?
작년보다 훨씬 나은 게 목표죠.
아, 작년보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laughs> 알겠어요. 자. 와! 와, 자, 우리 여기, 여기 한국전력 빅스톰 배구단이 배구단! 얘들아! 한국전력 배구단! 박지훈! 구독해줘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예, 팬 여러분들에게,
코로나 조심하고 잠잠해지면은 꼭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네, 빅바 한번 하세요. 빅바.
빅바? 빅, 빅바.
네, 빅바. 빅바. 아, 감사합니다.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남은 휴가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산책하시고요.
네.
네, 감독님 말씀 잘 들어야죠. 다이어트 하시고 내일 계곡 잘 갔다 오세요.
네. 네.
아시겠죠?
네.
산책 잘 하세요. 저희는 이만 가도록 할게요.
네.
지금 박지훈 선수 산책까지 한 시간 사십 분 남았습니다. 예. <laughs> 시간 꼭 지키세요. 한 시간 사십 분.
네.
네, 갈게요.
빅바.
빅바, 빅바.
왜 안 가요?
산책하시면 돼요.
가세요. <laughs> 홍단장이 간다. 휴가 때 자, 우리 박지훈 선수, 예, 산책하는 박지훈 선수를 또 만나봤고요.
뭐니?
예, 이렇게 체육관도 갔다가 우리 산책하는 박지훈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예, 우리 선수들 예, 휴가 때 아마 잘 보내고 있을 거예요. 예, 휴가 때도 잘 보내고 있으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도 선수 힘낼 수 있도록 조금만 예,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하하.
하하.
자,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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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뚝뚝!
자, 갈게요. 빅바.
삐빠.